어이, 이지은 씨? 난 너 죽었는 줄 알았다? 하도 소리 소문 없어서 우리 모임에서 별별 얘기가 다 돌았어.
할 얘기나 하시죠.
여전히 도도하시네. 우리 회사 나오고 싶으면 나긋나긋 해야지. 내 개인 비서라도 할래?
어떻게 하나도 안 변해, 사람이.
일관성 있고 좋잖아. 화끈하게 스폰서 해줄게. 오피스텔도 하나 얻어주고 생활비도 듬뿍 주고.
와이프랑 즐기면서 사셔. 성희롱으로 고소당하기 싫으면 비키시고.
업계에 벌써 소문 다 돌았어. 비상어폐로 공주님이시던 이지은이 신세 찌그러져서 다시 기웃거린다고.
내 신세 찌그러졌다고 당신 같은 천박한 인간한테 조롱당할 이유 없어.
뭘 아직도 비싸게 구냐? 망한 집 딸에 이혼녀인 주제에.
비켜.
속눈썹 파르르 떨리니까 귀엽다야.
헛소리 집어치우고 비켜.
안 비키면.
저질, 개차반.
아우 씨.
한 대 쳐. 차비라도 벌게.
야, 이지은 니
미친 거 떼버리는 방법이 뭔지 알아? 같이 미친 짓 하는 거거든. 나 앞뒤 안 가릴 건데 계속할래?
찌그러진 네 인생 내가 레벨업 시켜줄 테니까 뻔해.